대표님, 마케팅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신규 문의가 없으신가요? 아니면 광고비를 쓴다고 썼는데 결과가 없으세요? 대표님의 마케팅이 왜 이렇게 실패했는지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그 마케팅 툴 있잖아요. 플레이스와 블로그. 이게 가장 기본인데 이걸 너무 관리 안 하고 방치하신 건 아닌가요? 우리가 플레이스 관리를 계속 해야 되는데 어쩌다 한번 들어가고 그리고는 들어가셔서 영수증 리뷰에 답글도 안 남기시는 거예요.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적어도 영수증 리뷰에 답글은 좀 꼭 남겨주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혹시 무작정 그냥 광고비를 막 쓰신 건 아닌가요? 잠실의 영어학원 그 원장님은 효과가 하나도 없는데 동네 맘카페에 돈을 계속 쓰시면서 글을 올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글을 올려도 효과가 하나도 없으신 겁니다. 그리고 효과 없는 당근 마케팅, 효과 없는 전단지. 자, 여러분들 당근 마케팅과 전단지가 효과가 원래 아예 없는 게 아니고요. 제대로 안 하셨기 때문에 효과가 없는 겁니다. 효과가 없는 마케팅은 하지 마시고요. 효과가 제대로 나는 방법을 알고 정확하게 공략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혹시 인스타에 일상만 올리시나요? 일상만 올리시는 건 우리 홍보 마케팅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그냥 하는 인스타가 아니라 우리는 무조건 문의로 연결되고 매출 올리는 마케팅을 하셔야 돼요. 아, 내용은 좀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진짜 효과가 나는 마케팅이 될지 이번 무료 특강에 오시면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무료 특강에서 뵙겠습니다.